안녕하세요. 평소에는 죽으라고 일찍 일어나지더니 촬영하는 날은 왜 이렇게 졸린 거야? 혹시 몰라서 앨범 맞춰놨는데 꽉 채워서 잤어요. 8시에 일어났어요. 평소에는 6시에 일어나더니만 왜 오늘만 이러는 거야 도대체. 피곤해 죽겠네.
Bring.
Ring?
Like this. Blink.
Blink? 아, 링크!
<laughs> Ah, Irene.
아. I send you.
Okay.
<laughs>
<laughs> Hi.
Very beautiful.
Going to work. <laughs> Shooting, shooting.
<laughs>
<laughs> And what's your name? I never know.
아,
<laughs> Till now, I think.
My name is Robe.
Lobby. Lobby.
저희는 와인 3병을 마셨어요. 많이 마셨죠? 오스카 실장님이랑 마셨어요. 이제 집에 가려고요. 너무 좁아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에 도착했어요. 문이 열렸고요. 이제 내려야죠. 내려서 집에 갑니다. 안녕하세요. 어저께 와인을 둘이 3병 먹고 집으로 와서 끝마침이 없이 잤네요. 너무 손이 달달달 떨리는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까 인사했지? 마트에 왔어요. 아침에 그냥 일찍 일어나서 마트에 와서 과일을 보고 있습니다. 예쁘네요, 과일도 와서. 보기만 해도 토할 것 같아요. 와인은 보고 싶지 않아요, 지금. 프랑스 오리.
한인 마트를 찾았어요. 저 김치 선물하면서 사려고요. 안 땡기던 라면이 땡기네요. 쓸어 담는 중. 치킨도 있어요, 치킨. 웬일이야. 짜잔! 드디어 쉬는 시간. 라면 사왔고요. 빵이랑 저번에 시켰던 데 먹었던 빵이랑 버터에다가 크림치즈도 발라 먹고 뭐 이런 것도 같이 먹을 거예요. 며칠 지나서 빵이 너무 딱딱해졌어요. 아, 근데 버터 진짜 맛있고 가염 버터라 그런지 좀 짜긴 하지만 버터가 진짜 맛있어요. 버터 너무 맛있다. 와, 라면 국물 미쳤어요. 역시 라면이 최고야. 라면 안 땡긴다던 사람 어디 갔나? 라면이 최고. 너무 힘들어서 엄청 자고 일어났는데 갑자기 너무 한국에 가고 싶어요. 막상 일이 끝나니까 약간 허해졌다고 해야 되나? 너무 피곤하고 좀 한국에 가고 싶네요. 집 근처에 백세주만이라는 그 한식당이 있어요. 옛날에 자주 왔었는데 오늘 한식 먹으려고 왔어요. 오, 닭튀김도 있어. 그래서 오늘 먹고 그때랑 똑같은 자리에 앉았거든요. 추억을 되살려보려고 합니다. 아, 일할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발목이 원래 안 좋은데 약간 발목이 나갔어요. 일단 파스를 붙여놨는데 너무 아픕니다. 몸 상태가 지금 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고추장 불고기. 맛있겠죠? 이거는 김치찌개. 여기는 김치찌개가 맛있어요. 밥이 너무 조그매. 하나 더 시켜야겠어, 밥을. 아무튼 이렇게 한 상을 시켰습니다. 아, 이 집이 아직도 있네. 제가 이 집에서 밥 먹다가 심지어 안에서 먹고 있는데 폰을 소매치기 당했거든요. 그래서 생생히 기억나는데 밥은 맛있었어. 맛있는데 다 먹지 못하고 그 소매치기 때문에 <laughs> 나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 오픈하면 와야겠어요. 아직도 있네요. 집에 가는 중.
J'ai trouvé un secours.
그래도 한식 먹고 집에 가니까 기분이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집에 가서 다시 누워야지.
이 집은 다 좋은데 옆방에 다른 룸메이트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 룸메이트들이랑 같이 사는 게 좀 불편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집주인이 있어서 그냥 조용히 서로의 생활을 하면 되는데 여기는 이제 다른 게스트들이랑 사는 거니까 좀 안 맞는 게 있어요. 야식으로 아까 한인마트에서 사온 비비고 양념치킨 먹어보기. 양념치킨처럼 뭐 바삭하진 않고 그냥 그런 맛입니다. <laughs> 별로라면서 다 먹었고요. 은근 중독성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기 식당 가면 비싸고 하니까 그냥 7유로 정도에 사서, 아 4유로였나? 5유로였나? 아무튼 그 정도 가격에 사가지고 오븐 같은 데나 전자레인지로 구워서 먹으면 간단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